자, 이제 저는 종목 브리핑, 특징주 브리핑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 텐데 오늘 굵직한 기업들이 많아서 오늘 4개 종목이나 준비를 했습니다.
예, 예. 시작하시죠. 예, 예.
자, 일단 넷플릭스부터.
특히 오늘 이거 주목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맞아요. 사실 오늘 <laughs> 주목 이 기업보다 이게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주목 이 기업, 주목 브리핑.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리고 이제 짧고 굵게 가기 때문에 그냥 핵심만 촉촉 드릴게요.
예, 예. 예, 예. 쪽쪽 찍어 주십시오.
네. 자, 넷플릭스가 장 마감 후에 3분기 실적 발표를 했습니다. 장중에는 1.7% 하락을 했는데요. 14% 급등 중이었거든요.
아우, 간밤에 깜짝 놀랐어요.
시간 외에서.
저거 보고.
자, 뭐냐. 실적을 발표했는데 매출액이 79억 3천만 달러로 예상치 웃돌았고요. 뒤에 그 VS 대 다음 지가 예상치입니다. EPS도 3.1달러로 와, 이게 정말 서프라이즈였던 것 같아요. 시장 전망치가 2.2달러였는데 거의 뭐 50%나 웃돈 상황입니다.
예. 예, 예. 이제 핵심 나옵니다. 이제 핵심.
자, 우리 신규 가입자 되게 중요하게 여기잖아요.
예, 예.
3분기에만 241만 명이 늘었습니다. 월가 전망치 109만 명이었으니까 2배 넘게 뛰어올랐고요.
2분기에는 100만 명 넘게 줄었었죠. 예, 예, 예.
맞아요.
아.
게다가 4분기에는 450만 명이 늘어날 것으로 전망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재밌는 거, 넷플릭스에서 이제 이 신규 가입자 말고 우리의 수익성에 좀 집중을 해달라라고 투자자들에게 요청을 했습니다. 왜? 우리는 지금 광고 서비스 나오죠.
네, 그렇죠.
그리고 유료 공유, 이 신규 수익원을 개발을 했고 이 가입자는 사실 성장의 한 구성 요소일 뿐이니까 이제 이 전체를 좀 봐달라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앞으로 이 가입자에 대한 전망은 하지 않겠다.
네.
그러니까 이게 확정된 수치는 발표하겠지만 우리 뭐 4분기에는 450만 명 전망에 요거는 이제 하지 않겠다라는 거여서 수익성에 집중해 달라라고 했는데 뭐 그거를 시장에서 어떻게 받아들일지 모르겠지만 그다음 <laughs> 그러니까 너무 가입자에 휘둘렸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네. 예, 예. 네. 좀 편의주의적 발상이네요. <laughs> 예, 예. 예.
근데 일단 넷플릭스가 수익성에 대한 이건 자신감이라고도 해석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시장에서는 환호를 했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종목 골드만삭스입니다. 골드만삭스도 시장 전망치 다 웃돌았어요. 매출액도 EPS도, 특히 EPS가 8.25달러를 기록을 했는데 예상치가 7.8이었습니다. 그런데 순이익은 사실 전년 대비해서는 43%나 감소를 해서 저는 야, 순이익이 반토막이 났는데 이거를 우리가 지금 서프라이즈라고 해야 돼?
예, 예.
라는 고민을 제가 살짝 해봤었는데 그래서 실적 흐름을 봤더니 오히려 1년 전이 거의 역대급 실적이었기 때문에 이게 역기저 효과 때문에 이 43% 감소한 것 때문에 이걸 평가절하할 필요는 좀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그래서 이제 일단 시장의 전망치를 웃돌았다는 점에 대해서 시장에서는 거기에 점수를 준 것 같습니다.
맞아요.
다만 데이비드 솔로몬 이 CEO가 다소 조금 우리가 신경 써야 할 멘트들을 좀 했는데요.
내년에는 이제 경기 침체가 올 것이기 때문에 더 어려운 환경에 좀 대비를 해야 되고 이제 좀 위험 있는 어떤 리스크를 감수한 어떤 사업 결정을 할 때는 조금 더 좀 신중해야 될 것 같다. 뭐 요런 류의 멘트들을 했습니다. 그리고 시장도 내년에는 좀 더 어려워질 것 같아라고 했는데 이 골드만삭스가 약간 위기의식을 느끼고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요. 역대 최대 수준의 조직 개편을 합니다. 4개 사업 부문을 3개 사업 부문으로 줄이기도 하고요. 이제 인력 구조조정 이야기도 계속해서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골드만삭스는 우리가 아 얘네 이거 표정 관리야라고 했는데 이 흐름들을 보면 실제로 위기의식을 느끼고 있다는 생각은 좀 들어요.
네.
아무래도 투자은행 비중이 높다 보니까.
좀 표정 관리죠.
아, 그럴까요?
투자은행은 뭐 줄이는 게 아니고 저 조직 개편에서 사실 소비자 비즈니스를 줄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변동성이 큰 건 줄이고,
consumer 비즈니스를 줄이고, 그러니까 consumer 비즈니스를 둘로 쪼개서 하나는 없애고 하나는 다른 사업부에 붙이는 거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 생기는 인력을 구조조정하겠다는 건데 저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지금 금리가 엄청 올라가 있잖아요.
네네.
지금 계속 금리가 올라가는 상황에서도 IB에서 빠진 부분을 또 주식 평가손 빠진, 주식 손실 빠진 부분을 채권 트레이딩으로 다 메꿨다 그러는데 지금 금리가 이렇게 올라가서 이제 앞으로 금리가 내려갈 텐데 이 과정에 얼마나 더 떼돈을 벌까 사실은.
채권, 맞아요. 채권을 진짜 잘했나 봐요. 예. 그런가? 아, 그런가?
그래서 IB 포션이 얼마나 큰데 IB 손실을 다 저걸로 만회했다라는 게 저는 좀 예.
아, 진짜 잘했어요. 정말 잘했어요. 채권 운용을 진짜 잘했어요.
그러니까 제가 그 기사를 어제 밤에 썼거든요. 그때 댓글에 <laughs> 우리 개인분들이 공매도 엄청 쳤나 보네 저 새끼들. <laughs> 어머 이런 댓글이 붙은 거예요.
어머, 어떡하냐.
그래서 쌍욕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은 트레이딩에서 돈을 벌었다는 건 트레이딩은 제로섬이잖아요.
아, 그래. 네.
누군가는 먹고 누군가는 잃는데 사실은 좀 앓는 소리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도 사실은 좀 있고.
이런 거지. 아, 그렇구나. 네, 그럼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속을 시원하게 해드리기 위해서 이 나쁜 놈들 하고 이제 마무리를 할게요.
예, 예. 예. <laughs> 아닙니다. 예, 예.
<laughs> 네, 그래도 네, 이 골드만삭스가 그래도 이런 실적을 내줘서 시장의 투자 심리에는 상당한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으니까 우리 그냥 똔똔 중립으로 그냥 따지고 넘어갈게요.
예, 저도 좋아합니다. 골드만삭스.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이 기업에 대한 평가를 중립으로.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자, 그다음에 이제 존슨앤존슨인데요. 존슨앤존슨은 이제 약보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일단 실적은 다 시장의 전망치를 웃돌았는데 올해 연간 실적 가이던스를 낮춘 게 좀 어느 정도 타격을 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에 대해서 이제 달러화 강세 영향을 좀 고려했다라고 하는데 이 존슨앤존슨이 우리는 베이비 존슨 많이 생각을 하셔서 그냥 그런 기업으로 생각하실 텐데 사실은 세계 최대 제약회사잖아요.
예, 예.
그래서 맞아요.
얀센을 가지고 있죠. 얀센.
그 타이레놀도 여기 브랜드이고 뭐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다국적 기업이다 보니까 맞아요.
예. 예, 예. 코로나 백신도 만들고. 예, 예.
다국적 기업이다 보니까 이 달러에는 민감도가 좀 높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이던스를 그래서 낮추면서 이제 주가는 조금 밀렸다. 뭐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세일즈포스 준비를 했는데요. 이 세일즈포스 같은 경우에는 이 클라우드 기반의 CRM, 고객 관계 관리 플랫폼을 운영하는 기업인데 아마 우리가 예전에 다룬 적도 있었을 거예요.
네. 네.
근데 이 CRM이 주가가 4% 넘게 올랐는데요. 왜냐? 행동주의 헤지펀드인 스타보드 밸류에서 지분을 꽤 많이 인수를 했다고 합니다. 제가 그 수치는 확인을 못해서 했는데, 그러면서 우리는 이제 장기 투자자가 될 것이야 라고 하면서 뭐라고 평가를 했냐면, 얘네가 올 들어서 주가가 한 40% 급락을 했는데요.
네.
이렇게 주가가 제대로 가치 평가를 못 받는 것은 얘들이 어떤 성장과 수익성에 있어서 뭔가 불균형, 낮은 조합을, 그러니까 제대로 운영을 못하고 있어라고 좀 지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운영의 레버리지도 동종 기업들, 경쟁사들에 비해서 너무 못 미쳐서 우리는 얘네를 이제 좀 고쳐보겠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자, 스타보드가 기업형 소프트웨어 업체들을 지금 다 공격하나 보네요. 이 세일즈포스 엊그제였죠.
그 얼마 전에 스플렁크도 맞아요, 맞아요.
엊그제. 예.
그래서 그것도 인수했죠.
스플렁크도 이제 기업 대상으로 하는 보안업체인데, 온라인 보안업체인데 둘 다 스타보드 밸류가 지금 건드렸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뭔가 테마를 갖고 이거 접근을 하는 것 같아서 네, 한번 관심 갖고 보시죠.
뭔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네, 그러면서 이제 상당한 기회가 있는 기업이라는 건 우리는 믿어라고 이야기를 했으니까요.
예, 예.
뭐 이런 거 이슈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네. 알겠습니다.